이제껏 우리는 바벨론과 같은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바벨론의 질서와 가치가 오늘 우리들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는 우리의 심령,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는 우리의 마음, 여기에 지금 주님께서 당신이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다스리시겠다고 왕이 되어 들어오신다고 하면 당연히 소동이 벌어지는 거죠. 세상의 가치와 주님의 가치가 부딪히게 되고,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부딪히게 되는 거죠. 온유하신 왕, 공의로우신 왕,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왕, 그분이 우리에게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이건 선전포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싸움을 걸어오시는 거예요. 너를 지배하는 왕 쫓아내고 내가 네 인생의 왕이 되겠다. 그 싸움이 벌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반드시 그 싸움에서 저와 여러분은 져야 합니다. 그 싸움에서 우리의 왕이 되시겠다고 들어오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반드시 항복해야 합니다. 주님을 진정 왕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